한번 아이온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아이온큐도 월봉만 봤을 때는 많이 떨어졌다가 또 조금 이게 어떻게 보면 반등을 했어요. 이천십삼 년도 해가지고 상반기 때는 좀 반등을 하다가 물론 거래량도 많이 나왔죠. 지금 많이 내려온 상황인데 주봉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니콜라처럼 매수세도 많이 발라붙어서 한 이십 달러까지, 그러니까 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면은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한 건데 그 이후에 다시 십 달러까지 주저앉은 게 아무래도 스타트업 그 이런 뭐야 에스오엑스에스 마냥 그 속스, 속슬 에스오엑스엘인가 그 반도체 쪽 마냥 이렇게 반등했다가 내려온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이제 십 달러에 딱 걸쳐 있는 상황이고, 어 이제 주봉을, 그러니까 일봉 볼 것 같으면은 이때 거래량이 좀 터졌다가 어떻게 보면 쌍봉 만들고 세 번째는 못 만들고 다시 이렇게 헤드앤숄더? 헤드앤숄더인가 뭐 하여튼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지금 십 달러 어간에 붙어 있는데 여기서 또 반등하고 올라가도 이게 살짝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사이에 박스권 아닌가 싶은 뭐 그런 느낌도 좀 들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실적은 뭐 전체적으로 뭐 영업이익이나 이렇게 잘 안 나와 있던 상황이고, 자산도 어 좀 자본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 실적은 많이 안 나온다. 이렇게 보면은 음 기존의 실적이 좀 많이 안 나왔죠. 그리고 이거는 보면은 이제 요번에 그 김정상 교수님하고 이제 크리스 멀러, 크리스 멀러 교수님은 이제 나오셨잖아요. 지분은 있지만은 지분도 보면은 조금 그 김정상 교수님이 조금 더 많은 그 상태였긴 했는데, 이게 하여튼 뭐 호재일 수 악재일 수도 있고 호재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그, 그 완전 자리를 잡이, 자리를 잡지 않은 상황에서 그 어떻게 보면 연구 최고봉인 분이 나오신 거는 뭐 악재라고 봐야죠. 그래서 조금 지금 시가총액은 한 삼조 오천억 정도, 실적에 비해서는 뭐 좀 높게 잡혀 있다고 봐야죠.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뉴스를 한번 조회를 해봤는데요. 양자 컴퓨터 포르테를 아마 요 당시에 이게 아마 올해 한 팔, 구월 뉴스인지 지금 요런, 어, 삼십이 큐비트로 해가지고 뭔가 이게 그 결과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어떤 저기 카페 같은 데서 보니까는 아 이게 만약에 됐다 그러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홍보가 돼가지고 뭐 난리가 나야 났을 상황인데 뭐 그런 얘기가 없다. 그래서 사실은 이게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초전도체로 뭐 신성 델타테크 난리 났었잖아요. 저도 뭐 일부 또 수익 뭐 한 뭐 오십만 원, 뭐 백만 원 이 정도 먹긴 했는데, 과학은 그만큼 과학적인 거는 이게 리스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되면은 완전 대박인데 안 될 가능성도 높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리게티도 이게 리게티 주가인데 주가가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래서 이 과학 쪽에 투자할 때는 지금 봤을 때는 아마 어, 아이온큐도 어, 제가 니콜라 아이온큐 나녹스 세 개 많이 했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 박스권을 깨고 이십 달러로 올라가려면은 사실상 뭔가 아웃풋이 나와줘야 되는데 실적이 어느 정도는 뒷받침이 돼줘야 되는데 실적이 지금 현재는 일단 판매 내용이 없으니까 미국은 딴 거 없거든요. 무조건 실적이에요. 실적으로 가는 거예요. 트럼프가 되든 뭐 바이든이 되든 실적이 확실하게 나온다 그러면은 뭐 무조건 뭐 상장 기업인데 뭐 누구나 달라붙을 수 있지 않겠어요? 지금 국내 초전도체 같은 경우는 거의 묻혔다고 봐야 돼요. 더 이상 뭐, 어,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, 그렇다 그러면은 아이온큐, 리게티 컴퓨터, 뭐 인텔, 구글 누구 하나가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 큐비트가 완전히 안정화가 돼가지고, 근데 조금 안 좋은 건 뭐냐면 아이온큐에 한국인이 많이 샀다고 하는데 또 현대차에서 이거를 했기 때문에 차라리 지엠이나 테슬라에서 이거를 했다 그러면 와 그럴 수도 있겠는데 모르겠어요. 김정상 교수님이 뭐 연결이 돼서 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 조금 어려운 상황이다. 여기서 십 달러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